안 보는 거네요, 그러면은.
아이, 그렇죠.
그렇지, 죽었는데 뭘 날 봐.
예, 예. 네, 그러니까 저는 자꾸 제 자신을 이렇게 들여다 보는 그게 습관이 된 거예요.
없어졌는데. 음,
그렇죠.
그러니까는 목사님이 나도 죽고 너도 죽었다는 거는 내 행위도 안 보고 나도 안 보고 그 상대방도 안 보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그렇죠.
오직 그냥 예수 안에서 새롭게 된 존재만 보는 거잖아요.
아멘.
새로운 피조.
그렇죠.
아멘.
아멘.
아, 이제 좀 알아들었어요, 이제.
아멘.
<laughs>
맨날 나도 죽고 너도 죽었는데 그게 지식으로는 알았는데, 아, 그 사람을 보지 않고 새롭게 된 새 피조물만 보기 때문에 온전하다는 게 그 연결이 되는 거잖아요.
응. 아멘.
예, 예.
자, 조금 이걸 더 쉽게 설명할 거예요.
아.
여기 이제 누구는 길가 밭이고,
음.
누구는 똥밭이고, 누구는 가시밭이고, 누구는
돌딱.
똥 <laughs>
옥토 이런데 우리는 저 사람이 똥밭인지 잡초밭인지 길가밭인지 가시밭인지 관심이 너무너무 많아.
맞아. <laughs>
어? 근데 그 밭이 어떤 상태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밭에 밀이
음,
그리스도가
떨어졌느냐 독보리가 떨어졌냐가 중요해.
음, 맞아. 그거 보는 거야.
옆에 형제가 똥밭이라도 무슨 뭐가 떨어졌냐면요, 밀이 떨어진 거예요.
음.
그러니까 밀밭이라고요.
밀밭이지.
<laughs>
목사님가 독보리밭인데 밀싹이 이제 하나 났어요.
예.
<laughs>
가지고 보니까 밀밭 됐어요.
그렇죠. 그럼 밀밭이에요. 밀밭. <laughs> 독보리밭이 아니고 밀밭이라. 그렇죠?
아.
그러니까 옆에 있는 형제 자매 여러분 남편을 보셔야 돼요. 그 자매의 남편이 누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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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편. 맞아. 그리스도가 남편이야.
제 박신금을 볼 때 사모님이라고 부르죠?
예.
예.
왜 사모님이라고 불러요? 사모님의 품격이 있어서 사모님이라고 불러요?
아니요.
아니죠. 목사님을 보고 사모님이라고.
목사님이니까요.
<laughs>
저를 보고 박신금을 사모님 부르죠?
예.
예.
그렇죠.
저를 대하듯이 대하잖아요.
예.
네.
옆에 있는 형제 자매를 볼 때 남편이 누군지 잘 아셔야 돼요.
예.
남편.
예. 아.
<laughs>
음.
옆에 있는 형제 자매의 남편 사모님 이렇게 하셔야 돼요.
<laughs> 그리스도 남편.
<laughs>
다 사모님, 다 사모님이네요. 다 사모님.
예수님 사모님이에요.
그리스도 사모님.
예수님 사모님. 여러분
예, 예수 사모님.
응.
예수 사모님이에요. 여러분.
모든 사람 다 사모님 대하듯 해야 되겠네.
이게 다 예수 사모님인데 예, 똑바로
그리스도 사모님.
예.
하세요. 똑바로. <laughs> 제 남편 데려올까요, 진짜?
맞네.
<laughs> 보여드릴까요?
내 남편 누군지 보여드릴까요?
맞아.
<laughs>
예.
아, 그리스도 사모님.
율법이 아니고 그리스도라니까.
응.
예.
아, 아멘.
아, 아.
나나 너를 보는 게 아니고 남편을 보는 거예요.
남편.
음.
그렇잖아요?
예.
예.
응.
제 남편을 보는 거지.
그러니까 그 밧세바가 간음한 여자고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예.
예.
남편이 다윗이죠.
예.
예.
그러니까 남편이 다윗이니까 솔로몬을 낳잖아요.
그래.
네.
그 남편이 다리 밑에 거지면 거지를 낳는다. <laughs>
네. <laughs>
<laughs>
예. 여자의 운명은 남편이 결정합니다.
예. 남편에 달렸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거지 같아도 남편이 그리스도면은 우리는 그리스도를 낳게 되는 거예요.
예. <laughs> 예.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다 그리스도를 잉태한 마리아라니까요.
예수를.
그리스도를 잉태한. 까딱하면요 그리스도를 죽일 수 있다니까요. 조심하셔야 돼요. 막
맞아.
<laughs> 맞아.
차고 그러면 안 돼요. 배를. 응? 그리스도를 잉태한 마리아.
서로가 서로가 막 죽여 서로가.
아유, 서로가 서로가 지금 그리스도를 잉태한 마리아인데 함부로 대하면 저 인류가 죽고 살고가 결정. <laughs>
맞아요. <laughs>
<laughs> 그 행동을 마리아가 뭐 행동이 좀 나빠도 괜찮아요. 맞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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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마리아가 예수를 낳으면 큰일 난다니까요.
누워도 못해.
<laughs>
마리아가 도둑질을 하더라도 예수 낳는 게 중요해요. <laughs>
예.
음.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이 자신의 행위, 우리는 신부의 어떤 신부가 뭐 돈이 있느냐, 뭐 하버드 나오냐 이게 하나도 안 중요해. 신부가 다리 밑에서 주워온 여자라도
예. 예.
남편이 왕자면은 공주예요.
맞아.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완전히 신분도 바뀌었고 가치도 바뀌었고 다 바뀐 거예요. 남편 하나 바뀌어가지고 완전히 달라.
예.
그게 뭐냐, 룻기예요, 룻기.
웃기.
음.
예.
와.
룻이 자기 남편이 모압 땅에 있을 때 말론과 기룐이었잖아요.
와, 예.
네.
기룐이었잖아요. 남편이 죽었다니까.
네.
보아스가 자기 남편 돼가지고 다윗을 낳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여자는 자기 행위로 결정되는 게 아니고 남편을 얻어가지고 낳는 것에 의해서 존재 가치가 결정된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잉태해서 그리스도를 낳는 사람이죠.
남.
네.
무지막지하게 중요한 사람이야. 무지막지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형제가 보기는 그래도, 그 자매가 보기는 그래도 그리스도의 신부라니까요.
<laughs>
<laughs> 잘 알아보시세요.
<laughs>
서로.
음.
<laughs> <laughs> 예.
따뜻하게 사모님 인사해야 되겠네.
예.
사모님. <laughs>
그러니까 뭐 율법적으로 뭐 잘했니 못했니 뭐 설거지 했니 안 했니 뭐 그런 거 따지시면 안 돼요. 남편이 남편한테 혼나요. 그분 남편한테 혼난다니까 지금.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기도하고 마칠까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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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남편을 바꿔주셔서 우리 운명의 영혼이 바뀌게 하심을 감사하고, 우리의 가치는 또 형제의 가치는 우리 각자가 얼마나 선하냐가 능력이 있느냐가 아니라 남편이 누구냐 또 정해지게 하셨고 우리 모두의 남편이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음을 인해서 감사합니다.
아멘.
네.
이제 우리가 노력이 아니라 은혜로 그리스도의 생명을 낳는 성령의 열매를 낳는 그런 자로 이미 우리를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이 믿어지고 소망이 되어지고 누리는 삶을 다 풍성히 누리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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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